근데 지금 하는데 척추 이행성 아닌 것 같다는데.
응. 이행선?
일행성.
지금 일행선 하는 거야? 어, 해봐요.
근데 아닌 것 같다는데.
일행선을 왜 돌려?
공? 경로 이탈 하셨습니다.
일행선 여기고, 여기 뼈고, 팔꿈치가 어디가? 여기잖아.
거기서도 되게 잘 잡혀.
자, 뼈고, 여기잖아.
그래요?
여기가 일행선이고, 일행선이야. 몸 앞으로 와야 되고. 자, 틀어.
쌤, 그거 치워.
팔에 힘 빼, 팔에 힘 빼고 몸만 와. 더 와, 더 와. 됐어. 요, 요 상태여야 돼. 요 상태가 시작이야. 자, 다시. 여기다 놔두고 몸 와. 몸 와서 여기 기대, 그냥 이렇게 기대. 기-, 여기 이, 이렇게 기대라고. 됐어. 시작. 여기서 그냥 내려가. 자, 아니야. 밑으로. 밑으로 내려. 그렇지. 하나, 둘, 뒤로 나가지 마. 하나, 둘 빼고, 하나 빼고, 둘 빼고, 하나. 뒤로 나가지 마. 둘 빼고, 하나. 느낌. 이대로 하면 되는 거지. 이렇게. 내리, 우리 여기서 했던 거 기억나? 그냥 일직선으로 누르고 나오고 누르고 나오고 했잖아. 여기 할 때. 그거랑 똑같은 테크닉이야. 돌리는 거 아니야 얘는. 돌리는 건 이행선이지. 넓은 근육 할 때. 지금 이건 좁은 근육 할 때야. 척추 바로 옆에 하는 거라고. 어? 다시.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 여기야, 지금 여기야. 지금 뼈 여기 있잖아. 뼈의 위쪽이야. 어? 다시. 몸 와. 됐어. 거기서 그대로 일직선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천천히. 하나, 둘, 셋. 하나, 촘촘히. 둘, 셋. 느낌.
아, 잘 안 들어오네.
체중, 체중과 같이 내려야지. 체중과 같이. 다시 위치 잡고 다시 해봐. 체중과 같이 내리셔야 돼요. 몸 온 다음에 체중과 같이. 선생님, 같은 방향, 같은 방향, 같은 방향.
뼈가 조금 있어요. 뼈, 뼈가 조금
요 정도만 움직이는 거란 말이야.
이쪽으로 되게 잘 보이네요.
해봐.